가장 깊고도 피할 수 없는 관계는 바로 부모와 자식입니다. 기쁨이 되기도 하고 마음 깊은 곳에 상처로 남기도 하죠. 그런데 이 인연도 그저 우연만은 아닙니다. 사주 속엔 부모와 자식 사이에 기운이 담겨 있습니다. 사주 명리학에서는 부모를 뜻하는 기운을 인성, 자식을 뜻하는 기운을 식상이라 부릅니다. 인성이 강한 사람은 부모로부터 따뜻한 관심과 가르침을 많이 받고 자라며 어릴 적부터 안정된 환경을 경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인성이 약하거나 깨진 경우엔 부모와의 정서적 거리감 혹은 일찍 부모와 이별을 겪는 일도 생기죠. 자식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사주 속 식상이 튼튼한 사람은 자식이 효성 깊고 부모에게 기쁨이 되어줍니다. 그러나 그 기운이 약하거나 막힌 경우 자식과의 관계가 삐걱대거나 속을 썩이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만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사주는 흐름일 뿐 결정이 아닙니다. 어떤 기운이 있든 그 인연은 우리가 어떻게 다듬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이해하려 하고 자식이 부모를 돌아보려는 마음을 가진 순간부터 흐름은 서서히 바뀌기 시작합니다. 예전엔 멀기만 했던 사이가 어느 날 갑자기 눈빛 하나 말 한마디로 가까워질 수도 있습니다. 사주에서는 말합니다. 기운은 돌고 돈다. 지금은 부족해 보여도 언젠가는 그 인연이 복으로 바뀌는 순간이 옵니다. 혹시 지금 부모님께 죄송한 마음을 품고 계신가요? 혹은 자식이 멀게만 느껴지시나요? 괜찮습니다. 그 인연은 사라진 게 아니라 당신의 사주 안에서 아직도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따뜻한 말 한마디, 작은 관심을 건네보세요. 복은 그렇게 다시 시작됩니다.